룰라 멤버들 겹경사 터졌다. 이상민 재혼 채리나 십 년 만 결혼식 오. 센 이슈. 룰라 멤버들의 경사가 겹쳐 화제입니다. 리더 이상민의 재혼 발표에 이어 멤버 채리나 역시 십 년 만에 결혼식을 올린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의 축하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이상민은 연하의 비연예인 연인과 초여름 결혼식을 앞두고 있다는 소식을 자필 편지로 알리며 인생의 이막을 함께할 사람을 만났다고 고백했습니다. 육십구억 원의 빚을 모두 청산하고 맞는 새 출발에 많은 이들이 응원을 보내고 있으며 특히 딘딘, 하하, 신지 등 동료 연예인들의 축하 메시지가 이어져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 가운데 멤버 채리나의 축하도 더해져 훈훈함을 자아냈습니다. 채리나는 최근 티비조선 조선의 사랑꾼을 통해 십 년 만에 결혼식 준비 과정을 공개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강남 칼부림 사건으로 인해 결혼식을 생략하고 가정을 꾸렸던 채리나는 이제서야 정식으로 웨딩드레스를 입고 버진로드를 걷게 되었습니다. 채리나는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웨딩드레스를 입는다며 설렘을 전했고, 이상민 역시 당시 축하 영상을 보내며 룰라 멤버 간의 끈끈한 우정을 보여주었습니다. 구십 년대를 풍미했던 그룹 룰라의 주축 멤버인 이상민과 채리나가 각자 새로운 인생의 전환점을 맞으며 대중들의 축하를 받고 있습니다.